미국 연방 검찰이 한국계 미국인 수미 테리 연구원을 긴급 체포했습니다.
자, 무슨 사건일까요? 수미 테리.
저는 미국 시민이고 또 미국 정부를 위해서 일을 했고 또 CIA에서 일하고 백악관에서 일하니까 said North Koreans right now they emphasize over and over.
자, 근데 이 CIA 요원이 기소가 됐습니다.
Foreign Agents Registration Act exists is so that those of us in government, as well as people in the public as well, whether they are representing themselves or whether they are representing a foreign government.
자, 수미 테리는 한국 정부를 위해서 일했다.
이건 아이다호 건과 달리 아주 미국 국무부에서 크게 부각시켰던 그런 사건입니다.
그렇죠. 이건 진짜 큰 사건이었죠, 미국에서.
무슨 사건이에요, 이게?
이 사건은 지금 뭐 민감국가 사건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미국 내에서 훨씬 더 크게 일부러 미 정부가 문제를 삼았던 사건입니다. 2024년 7월 미 법무부가 동아시아의 정치학자이자 한반도 전문가인 수미 테리를 체포했다는 사실 발표해요.
1년도 안 된 사건이에요?
네. 일단 수미 테리가 누구인가 하면요. 한국계예요. 그리고 이북 출신의 조부모를 둔 한국계 미국인이고 대북 분석관이자 연구관이고 CIA에서도 근무를 했던 동아시아 또 뭐 안보통입니다.
전문가네요.
한반도 전문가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미 검찰 공소장에 의하면 MB 정부가 출범했던 2008년에 이 수미 테리가 우리 국정원 요원을 만난 사실이 미국 내에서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CIA에서 일단은 은퇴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직을 하게 돼요. CIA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뭐 일종의 어떤 규정상의 위반이지 불법을 행하거나 체포될 일은 아니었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는 미국 내에서 한반도 전문가로 맹활약을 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이제 오바마 행정부 때는 이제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NSC라고 하죠. 거기서 이제 한국, 일본, 오세아니아 담당 국장으로 일을 해요. 그리고 나온 다음에 이제 한반도 전문가, 특히 이제 대북 전문가로 활동을 하는데 이 수미 테리가 이제 우리 언론에 크게 노출이 된 계기가 2004년도 5월이었어요. 제주도에서 평화 번영을 위한 제주 포럼이 열렸는데 여기서 연사로 나갑니다. 바이든 행정부 때는 한국이 자체 핵 개발을 못할 것이다. 하지만 트럼프가 집권을 해가지고 트럼프 2기가 되면은 주한미군 철수와 한국도 자체 핵무기 보유가 가능하다라는 폭탄 발언을 해버려요. 제주도에서요. 바로 두 달 후인 2024년 7월에 수미 테리가 갑자기 미국 사법당국에 체포가 됩니다.
종민 씨, 무슨 혐의로 체포됐을까요?
예. 와, 글쎄요. 그 이름만 들어도 약간 좀 미스테리한 느낌이 조금 있긴. 미스테리한 느낌이 조금 있긴.
수미테리.
예. 수미테리.
수미테리.
안보 문제.
그러네. 수미스테리.
아, 근데 이제 그 이른바 한국 정부를 위해서 일을 했다 이건데 불법적으로.
아니, CIA 일하는 사람이 국정원 만나는 게 자기 일하는 거 아닌가?
아, 이게 그게 있어요, 이게요. 그러니까 미국은 로비스트가 합법인 나라예요.
네.
근데 등록을 해야 돼요. 근데 등록을 안 하고 이제 그 로비 활동을 하면 이게 불법이거든요.
네.
외국인 등록을 안 하고 로비, 간단히 말해서 로비스트로 등록을 안 하고 외국 정부를 위해서 일했다 이거거든요.
아,
아, 근데 이제 그 증거로 제시한 사진이 두 장 있습니다. 국정원 직원과 만나는 모습인데 첫 번째 사진이 이제 2020년 8월에 뉴욕의 고급 레스토랑에서 국정원 요원이 이제 수미테리에게 얼마인지는 모르지만 명품 가방을 전달하고 밥을 사주는 모습이에요.
응. 아.
로비스트네.
아, 그럼 사기는 살 수도 있잖아.
아까 식당은 되게 비싼 식당 같아요.
비싼 식당이에요.
와, 저걸 어떻게.
두 번째 사진은 2021년 4월인데 워싱턴에 있는 명품 매장에서 3,450달러, 약 한 450만 원이죠.
응.
상당히 핸드백을 선물 받는 장면인데 이 두 번뿐만 아니라 10년에 걸쳐 가지고 국정원 요원을 무려 40회가량 만났다가 미국 측
핸드백 위험해.
아.
주장입니다.
일단 기소장에 따르면 수미 테리가 국정원 요원에게 그 미국 정부의 비공개 정보를 넘겨주는 일을 했고요. 또 다른 한편으로는 미국 정부 고위 관계자, 그다음에 전문가와의 만남을 주선하기도 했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공개적으로 이제 한국 정부의 입장을 옹호하는 그런 이제 집필 활동, 강연 활동 같은 걸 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보니까 이제 만난 게 국정원 블랙 요원이 아니라 이제 화이트 요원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그냥 그 사람들 다 보는 데서 만나기도 하고 카드 쓰고 이런 거를 볼 때, 그러니까 미국 정부에서도 그렇게 해서 간첩죄를 기소한 건 아니고요.
네네네네.
그러니까 로비스트라면 등록을 하고 해야 되는데 그 부분 때문에 이제 기소를 한 걸로 좀 알고 있습니다.
음.
미 정부가 계속 수미테리를 주시하고 있다가 이 증거를 모아오다가 아, 이 이슈는 한번 공론화를 해야겠다라고 수미테리 개인에 대한 경고이기도 하지만 한국 정부에 대한 경고이기도 하거든요.
예.
네.
그리고 동시에 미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무수히 많은 다국적계 미국인의 전문가들에 대한 경고이기도 한 거죠.
네.
지난 1월 이 민감국가 이슈가 불거지기 전에도 미국 전문가들에서 이런 얘기가 나왔대요. 사석에서 한국은 보안과 방첩 능력이 조금 이 name value에 비해서 좀 많이 허술한 것 같아라는 우려 섞인 혹은 뭐 충정 어린 비판과 조언이 사석에서도 미국 전문가들 사이에 많이 나왔었다라는 거죠. 그러던 차에 민감 국가의 리스트를 올렸고 또 더군다나 미국 공식적인 얘기를 들어보면 그게 보안 이슈 때문에 올랐다고 하니 야, 이게 전반에 대해서 한번 우리 정부도 점검을 해봐야 된다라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 거죠.
글쎄요, 저는 이 사건이 우리나라가 민감국가로 지정된 직접적이고 즉각적이고 유력한 사유라고 보지 않고 어떤 그 배경을 제공했다 이렇게 보는 게 정확하다고 봅니다. 사실 그 한국 정부 인사와 미국의 싱크탱크 멤버들이 밥 먹으면서 공통 관심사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는 일상적인 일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저렇게 사진이 찍힐 수 있어 할 수도 있지만 너무 일상적이었기 때문에 이런 일이 그렇게 노출이 된 거라고 생각을 하고, 사실 수미테리 하고는 제가 예전에 같은 공부방을 한 적이 있어요. 워싱턴 DC에서 일할 때 한국 전문가들이 그냥 비싸지 않은 이런 데 나오는 식당이 아니라 서로 출연을 해가지고 한 달에 한 번씩 금요일 밤에 모여서 이 안보 서약 위반하는 건 하지 말고 그냥 우리 같이 얘기를 해보자.
아, 그래요?
그때 수미테리가 이제 당시 이제 현직이었죠. 와서 발표하고 뭐 끝나고 맥주 먹으면서 더 얘기하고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이렇게 거물이 될 줄은 몰랐어요.
와. 와, 아니 만나셨다고요?
아니 그냥 모임에서 같이 공부하고 그러니까요. 근데 본인은 그 비정부기관, 비영리기관에서 일하기 때문에 로펌이 아닌 것이죠. 로비를 안 했는데 왜 등록을 하냐. 이것이 이제 변호인의 이야기입니다. 수미테리 박사가 이야기한 걸 보면은 한국 정부를 비판하는 내용도 많고 바이든 행정부의 정책을 지지하는 발언도 많고 이건 학자의 지식과 양심에 따라서 얘기한 건데 의도가 있다. 대가성 발언이라고 해서 기소하는 거는 부당하다. 이런 얘기를 이제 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은 왜 미국 정부는 수미테리를 체포했는가? 아마 경고를 주려고 그랬던 것 같아요. 한국 정부에 대한 직접 경고 기대 효과도 있지만 너무 한국 정부의 이런 그 핵 무장에 대한 발언을 옹호하는 행동을 자제해야 된다는 어떤 본보기 케이스가 아니었는가.
네.